그가 알게 된 날은 비가 왔다. 하루 종일 창밖으로 빗방울이 유리창을 타고 내려갔고 공기는 무겁고 축축했다. 나는 거실 소파에 앉아 커피를 마시고 있었고 남편은 현관문을 열며 휴대폰을 내 손에 집어넣었다. 화면엔 지훈이, 시동생가 보낸 메시지가 떠 있었다. 그날 밤 너의 손길이 너무 그리워. 내 심장이 멈췄다. 남편은 아무 말 없이 나를 바라봤다. 눈빛은 얼음 같았다. 분노도 슬픔도 아닌 벌프 벌프 공허함 벌프 벌프이었다. 마치 내 존재 전체가 그의 눈앞에서 증발한 것처럼. 그때 나는 웃었다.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웃음이 나왔다. 아마도 너무 오랜 시간 동안 숨을 참고 있다가 마침내 폭발한 거였을 거다. 알았구나. 내가 말했다. 남편은 고개를 끄덕이지도 않았다. 대신 조용히 물었다. 예, 지훈이었어. 나는 잠시 커피를 한 모금 마신 뒤 눈을 똑바로 마주 보며 말했다. 벌프 벌프 자세히 알려줄까? 내가 나를 만족시키는 법을 배울 수 있을 텐데. 벌프 벌프 그 말이 끝나자마자 그의 얼굴이 일그러졌다. 하지만 나는 멈추지 않았다. 지훈이는 내 말에 귀 기울여. 내가 아냐 하면 멈추고 좋아 하면 더 해줘. 넌, 넌 항상 내가 원하는 걸 물어보지도 않고 그냥 내 방식대로만 했어. 심지어 내가 싫어한다고 해도 다들 그렇게 해라고 했잖아. 그는 고개를 돌렸다. 하지만 나는 계속했다. 지훈이는 내 눈을 바라보면서 했어. 넌, 넌 천장을 보거나 휴대폰을 보거나 가끔은 그냥 재빨리 끝내고 잠들었지. 내 목소리는 점점 높아졌다. 난 내 아내지, 내 성기 발산기계가 아니야. 그 말에 남편이 벌떡 일어났다. 닥쳐. 더 이상 말하지 마. 하지만 나는 이미 오래전부터 말하고 싶었다. 이 모든 걸. 예, 지금 하나. 내가 지훈이랑 잔 건 어제도 오늘도 아니야. 벌써 육 개월 넘었어. 근데 넌 그동안 아무것도 몰랐잖아. 에, 에 몰랐을까. 벌프 벌프 내가 네 곁에 있었지만 넌 나를 보지 않았으니까. 벌프 벌프 그는 벽을 세게 쳤다. 충분해. 넌, 넌 인간이 아니야. 그래, 난 인간이 아니야. 벌프 벌프 내가 나를 그렇게 만들었잖아. 벌프 벌프 그 말에 우리는 둘 다 침묵했다. 빗소리만이 방 안을 메웠다. 나는 솔직히 말하면 그 메시지가 노출될 줄은 몰랐다. 지훈이도 조심했는데 어쩌다 그의 여자친구가 휴대폰을 보게 되었고 그녀가 우리 시어머니에게 말했고 그렇게 모든 게 터져버렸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후회는 없었다. 오히려 벌프 벌프 해방감 벌프 벌프 이 컸다. 애나만 이제 더 이상 숨지 않아도 되니까. 결혼 팔 년 차.
아이 없고 집은 깨끗하고 외부에선 완벽한 부부로 보였다. 친구들은 너 남편 진짜 착해 보인다고 했고 시부모님은 며느리가 너무 고맙다고 했다. 그런데 내 마음은 늘 벌프 벌프 텅 비어 벌프 벌프 있었을까. 남편은 착했다. 늦은 밤에도 집에 들어오고 월급은 통장에 그대로 넣어주고 시댁 행사도 빠지지 않았다. 하지만 벌프 벌프 그는 나를 사람으로 대하지 않았어. 벌프 벌프 내가 피곤해 보일 때 수고했어 한마디만 끝이었고 내가 무언가 하고 싶다고 말하면 그거 시간 낭비야 라고 잘라버렸다. 심지어 침대 위에서도 그랬다. 내가 좀 더 부드럽게 해줄 수 있어 라고 말했을 때 그는 이렇게 답했다. 이미 다 해주고 있는데 뭐가 부족해. 그 한마디에 내 안에 무언가가 벌프 벌프 부서졌다. 벌프 벌프. 그 후로 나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다. 그냥 조용히 받아들였다. 그리고 어느 날 지훈이가 우리 집에 놀러 왔을 때 그가 내 손을 잡으며 말했다. 누나, 요즘 많이 지친 것 같아. 괜찮아. 그 한마디에 눈물이 났다. 왜냐면 누군가 내 상태가 아니라 벌프 벌프 내 기분 벌프 벌프를 물어봐 준 게 너무 오래됐으니까. 처음엔 단순히 이루었다. 대화, 산책, 가끔 커피 한 잔. 하지만 점점 더 지훈이는 내 말에 귀 기울였고 내 감정을 존중했으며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나를 대했다. 그리고 어느 날 밤 우리는 관계를 맺었다. 죄책감은 있었다. 하지만 동시에 벌프 벌프 처음으로 내가 살아있다는 걸 느꼈다. 벌프 벌프 내가 지훈이를 사랑해서가 아니었다. 벌프 벌프 내가 나로 대우받고 싶어서였어. 벌프 벌프 그리고 오늘 남편 앞에서 그걸 고백한 건 단지 그를 아프게 하려는 게 아니었다. 벌프 벌프 그가 얘네가 떠났는지 얘네가 다른 사람의 손을 잡았는지 진짜 이유를 알았으면 했던 거야. 벌프 벌프 내가 자세히 알려줄까? 라고 물은 건 단순한 도발이 아니었다. 벌프 벌프 그건 마지막 기회였어. 벌프 벌프 내가 왜 이렇게 됐는지 진심으로 알고 싶어. 그러면 내 상처를 들여다봐. 하지만 그는 들으려 하지 않았다. 그는 단지 배신만 받고 내 외로움은 보지 못했다. 너는 내 동생을 건드렸어. 그건 용서 못해. 그가 말했다. 나는 피식 웃었다. 용서? 넌 내가 팔 년 동안 얼마나 외로웠는지 한 번도 묻지 않았잖아. 이제 와서 용서를 말해. 그는 아무 말 없이 방을 나갔다. 그리고 그날 밤 집을 떠났다. 지금 이 순간 나는 혼자 거실에 앉아 있다. 빗소리는 여전히 이어지고 있고 내 손에 남은 건 식어버린 커피 한 잔뿐이다. 사람들은 말할 거다. 시동생과 바람이라니 너무 비윤리적이야. 남편이 얼마나 상처받았을지 생각해 봤어.
물론, 생각했다. 지훈이도, 남편도, 나도 우리 셋 다 상처받았다. 하지만 더 중요한 질문은 별표 별표 왜 그 상처가 생기도록 놔뒀는가? 별표 별표 남편은 내 외로움을 몰랐을 수도 있다. 하지만 나는 수백 번, 수천 번 신호를 보냈다. 말로, 눈빛으로, 침묵으로. 그저 그는 별표 별표 보지 않았을 뿐이야. 별표 별표 그래서 내가 마지막으로 선택한 건 별표 별표 내 자신을 지키는 길 별표 별표였다. 지훈이와의 관계는 잘못된 선택이었을지 모른다. 하지만 그 선택 뒤엔 별표 별표 내가 사람으로 살아가고 싶었다는 절박한 별표 별표이 있었어. 이제 남편은 나를 악마라고 생각할 거라. 하지만 그건 괜찮아. 나는 더 이상 별표 별표 착한 아내로 살고 싶지 않아. 별표 별표 나는 별표 별표 나로 살고 싶어. 별표 별표 그게 죄라면 이미 나는 천 번도 더 죄인이다. 하지만 적어도 이제는 내 마음이 거짓말하지 않는다. 그리고 오늘 밤 비가 그치면 나는 다시 일어설 거야. 남편이 집을 나간 지 사흘째. 전화 한 통도 없었다. 메시지조차. 다만 그의 휴대폰에서 마지막으로 보낸 건 시어머니에게 보낸 한 줄이었다. 형수, 지훈이랑 바람났대요. 그 말이 전부였다. 하지만 그 한 줄은 이미 우리 가족 전체를 폭파시켰다. 다음 날 오전, 시어머니가 현관문을 세게 두드렸다. 나는 문을 열자마자 그녀의 얼굴을 봤다. 눈은 빨갛게 충혈되어 있었고 입술은 떨리고 있었다. 이 더러운 계집. 그녀는 내 멱살을 잡으려 했고 나는 본능적으로 뒤로 물러섰다. 어머니, 잠깐만요, 어머니. 네가 감히 나를 어머니라고 불러. 내가 우리 집안을 얼마나 더럽혔는데. 그녀는 울음을 터뜨리며 주저앉았다. 지훈이가 어젯밤 집에서 울었어. 내가 애 그랬어. 애 내 둘째 아들을 건드렸어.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왜냐면 그녀의 말 속에 별표 별표 진짜 슬픔 별표 별표이 담겨 있었기 때문이다. 그녀는 내게 화가 난 게 아니라 별표 별표 지훈이가 상처받은 게 너무 아팠던 거야. 별표 별표 그게 이상하게도 나를 더 무너지게 했다. 저도 미안해요. 내가 조용히 말했다. 진심으로 미안해요. 하지만 그녀는 고개를 저으며 일어섰다. 이제부터 너는 우리 가족이 아니야. 절대 우리 집 문턱도 넘지 마. 그리고 문을 쾅 닫고 떠났다. 나는 그 자리에 서서 처음으로 눈물을 흘렸다. 하지만 그 눈물은 자신을 위한 게 아니었다. 별표 별표 지훈이를 생각해서였다. 별표 별표 그는 결코 악의로 시작하지 않았다. 그저 나를 위로했고 나를 사람으로 대해줬을 뿐이었다.
그런데 이제 그는 형과 어머니에게 배신자로 낙인 찍혔다. 그날 밤 지훈이가 전화를 걸어왔다. 목소리는 지쳐 보였다. 누나, 형이 나한테 말도 안 해. 나는 입을 열 수 없었다. 어떻게 위로해야 할지 몰랐다. 내가 그를 이런 상황에 몰아넣었으니까. 미안해, 지훈아. 아니요. 제가 더 미안해요. 누나가 이 그런 식으로 살아야 했는지. 이제 알아요. 그 말에 나는 울음을 참지 못했다. 그는 이어 말했다. 형수는 잘못했지만 형도 잘못했어요. 누나가 왜 그렇게까지 했는지 형은 여전히 몰라요. 그 말이 내 마음 깊은 곳을 찔렀다. 맞아. 내가 지훈이와의 관계로 인해 죄책감을 느낄 수는 있지만 벌프 벌프 내가 그렇게까지 몰린 이유는 남편의 무관심 때문이었어. 벌프 벌프 하지만 이제 와서 그걸 따져봐도 소용없다. 모든 건 이미 산산조각 났으니까. 며칠 후 남편이 짐을 챙기러 왔다. 우리는 거의 한 달 만에 처음으로 마주했다. 그는 눈을 피했고 나는 침묵했다. 그가 옷장에서 옷을 꺼내는 동안 나는 조용히 물었다. 지훈이는? 그는 손을 멈추더니 걔도 집에서 나갔어. 에어. 걔도 나처럼 버려졌다고 느꼈나 봐. 그 말에 나는 가슴이 쓰렸다. 우리 모두가 상처받았고 벌프 벌프 그 상처의 뿌리는 단 하나, 서로를 보지 못한 거리였어. 벌프 벌프 잠시 후 그가 문 앞에서 멈추고 말했다. 내가 그날 했던 말, 자세히 알려줄까 하는 거. 그건 정말로 내가 듣고 싶어 하길 바랐던 거야. 나는 잠시 침묵했다. 그리고 솔직히 대답했다. 응, 마지막 기회였어. 내가 내 외로움을 보려 했다면 우리 결혼은 달라졌을지도 몰라. 남편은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이고 나갔다. 그날 이후로 나는 내 행복이라는 말을 다시 생각하게 됐다. 그동안 나는 그걸 다른 사람의 사랑에서 찾으려 했다. 하지만 진짜 행복은 벌프 벌프 내가 나 자신을 버리지 않는 데서 시작되는 거야. 벌프 벌프 요즘은 혼자서도 조용히 살아가고 있다. 친구 몇몇은 등을 돌렸지만 몇 명은 여전히 내 곁에 있다. 어제 여동생이 놀라운 말을 했다. 언니, 사실 나도 비슷한 적 있어. 나는 놀랐다. 동생은 항상 이상적인 결혼을 자랑하던 사람이었으니까. 남편이랑 삼 년 넘게 대화가 없었어. 밥 먹었어 말고는. 그때 다른 남자랑 연락하다가 거의 바람칠 뻔했어.
왜 안 했어? 무서웠거든. 하지만 더 무서웠던 건 별표 별표 내가 나를 잃어버릴까 봐서였어. 별표 별표 그 말을 듣고 나는 처음으로 별표 별표 내가 혼자가 아니라는 걸 알았다. 별표 별표 많은 여자들이 조용히 사귀고 조용히 사라지고 조용히 살아가고 있다. 우리가 바람을 피운 건 사랑해서가 아니라 별표 별표 존재를 확인하고 싶어서였어. 별표 별표 하지만 이제는 알아. 별표 별표 존재는 다른 사람의 눈에서 찾는 게 아니라 내 자신의 눈에서 시작되는 거야. 별표 별표 며칠 전 나는 오랜만에 카메라를 꺼냈다. 결혼한 후로는 거의 찍지 않았던 사진. 하지만 요즘은 주말마다 공원에 가서 사람들 사진을 찍는다. 어제는 한 노부부가 벤치에 나란히 앉아있는 모습을 찍었다. 할머니가 할아버지의 손을 꼭 잡고 있었고 둘 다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었다. 그 사진을 보며 생각했다. 별표 별표 사랑은 말수가 많아야 하는 게 아니야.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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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 게 중요해. 별표 별표 우리 부부는 같은 공간에 있었지만 별표 별표 서로 다른 세상을 보고 있었던 거야. 별표 별표 그게 우리를 무너지게 했다. 요즘은 남편이 보고 싶을 때도 있다. 하지만 더 보고 싶은 건 별표 별표 우리가 서로를 잃기 전의 모습 별표 별표이다. 그때 우리에겐 아직 기회가 있었을 텐데. 하지만 이제는 너무 늦었다. 이틀 전 지훈이가 마지막으로 메시지를 보냈다. 누나, 잘 지내요. 저는 이제 다른 도시로 떠나요. 우리 둘 다 다시 시작해요. 나는 답장을 하지 않았다. 대신 속으로 말했다. 별표 별표 고마워, 지훈아. 네가 내게 나를 되찾게 해줬어. 별표 별표 이제 나는 이 작은 원룸에서 혼자이지만 별표 별표 텅 비지 않은 삶 별표 별표를 살고 있다. 가끔은 남편이 내가 했던 그 말 별표 별표 자세히 알려줄까? 별표 별표를 평생 잊지 못할 거라는 생각이 든다. 하지만 그건 내 문제가 아니다. 내가 해야 할 일은 더 이상 누군가의 만족을 위해 살지 않는 거야. 이제부터는 별표 별표 내가 나를 만족시키는 법을 배울 거야. 별표 별표.